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래입니다. 제가 오늘은 한번 이걸 해볼 건데요. 이거는 그냥 색칠하는 거예요. 이걸 보여드릴게요. 다 색칠하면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. 신기하죠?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했고요. 그리고 이거 오늘 색칠한 됐다. 이렇게 색칠했고요. 뭐야. 그리고 오늘 제가 색칠할 거는 바로 이거예요. 헉! 잠깐만. 이거 하루 넘게 걸릴 것 같은데요. 일단 이게 십오 분 넘게 색칠하면은 이게 잘 안 올라가니까 음, 이 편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색칠을 해놓을게요. 일단 되는 데까지 해보고. 팔 번이 흰색이네. 제가 이게 어제 깐 거라 가지고 이렇게 아직 그렇게 고수는 아니고요. 초보예요. 오, 검정 색깔 너무 많은데 어떡하지? 이거 진짜 십오 분 넘게 걸리겠다. 아, 자꾸 잘못 터치. 아. <coughs> 음. 됐다. 눈은 벌써 완성됐는데 이 분 걸렸어요. 최대한 빨리 할게요. 아, 빨리 되라, 빨리 되라. 빨리 하고 올게요. 네, 이렇게까지는 했는데요. 네, 빨리 하길 바라네요.
빨리 되라, 빨리 되라. 네, 이렇게까지 많이 했는데요. 많이 걸린 것 같아요. 이게 십 번까지 있어가지고, 음, 아까 하트 그거는 십일 번까지 있었어요. 오, 왜 이렇게 많아, 이거. 다음 거는 제발 짧기를. 어? 잠깐만요. 오, 이 번 이거 리본밖에 없는 것 같다. 이 번. 네, 엄청 많이 했어요. 이렇게. 네, 이제 이쪽만 하면 되네요. 됐다. 일 번 끝. 오, 꽤 잘했는데, 나? 이 번은, 어, 여기도 있네. 조금밖에 없어요. 다행인 게. <coughs> 여기도. 이 리본만 하면 돼요. <clears throat> 이쪽도 해주고. 이게 지금 꽤 많이 잘 되고 있는데요. 어, 뭐야? 아, 이쪽도 있네요. 몰랐네. 아무튼 이 번은 조금밖에 없어요. 이 번. 역시 이 번이 제일 나아. 음, 잠깐만요. 됐다. 다시 이 번으로. 오! 오. 뭔진 모르겠지만. 뭐 완성되면은 예쁘겠죠?
완전 이쁘겠지? 색깔을 넣으니까 더 예쁠 것 같아요. 이 번 끝. 오, 삼 번도 별로 없다. 육 번, 칠 번 이렇게 더 많을 것 같기도 하고. 음, 그 다음에 삼 번 있죠. 오, <clears throat> 꽤 예쁠 것 같은데? 눈만 해도 예쁘다. 자, 리본도 오, 끝. 사 번 꽤 많다. 사 번도 멈춰서 할게요. 네, 제가 지금 오 번까지 하고 있어요. 제가 이걸 이렇게 하는 방법을 찾아냈거든요. 이렇게 하니까 더 편안한 것 같아요. 꾹 눌러서 슥싹슥싹. 오늘 태권도에서 에버랜드 가는 날인데 저는 제 단짝 베스트 프렌드 언니하고 동생하고 친구가 못 가서 저도 그냥 안 갔어요. 응, 나도 가고 싶은데. 오 번 이제 없는데. 됐다. 오, 육 번도 이제 별로 없네요.
하지만 위로 가보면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오, 색깔 진짜 좋다. 다시 육 번에 들어가서 오, 정말 편리한 방법. 육 번이 아직 남아있나 봐요. 없는데. 아, 여기 있다. 귀. 끝. 칠 번도 칠 번 짱 많다. 오, 느낌 완전 편리해. 오, 벌써 끝났어. 오. 네, 팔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 끝. 이제 십 번만 하면 돼요. 오, 꽤 편리하고 빨리 끝나는데, 이거? 십오 분 넘게 걸릴 줄 알았는데. 짠. 제가 이렇게 색칠했다는 말이에요. 오, 이거 움직이네? 와, 됐다, 신기.
그리고 또 뭐 해볼까요? 오, 이거 육 분 바가지. 어, 근데 지금 십이 분이나 됐네요. 그럼 이건 안 하고, 그럼 안녕.